그러면 여기에 일단 큰 거울이 있어요. 안녕. 이 미니바에 있는 것들이 프리래. 이거 봐.
어, 어, 펩시다!
에? <laughs> 뭐 별거 없긴 한데 이거 다 공짜로 먹을 수 있대.
이거 먹어도 된대?
어, 어, 여기 뭐야. 맛있겠다. 커피. 이게 지금 방이 이렇게 돼 있는데 침대가 있고 그냥 여기 공간도 너무 넓고 저쪽 공간도 엄청 넓어요. 여기에는 이제 옷장인데 옷장은 생각보다 안이 넓어가지고 유카타 그런 스타일이다.
근데 이 가위 일본.
여기는 뭐지?
여기가 화장실이야.
열어볼까요? 여기는 화장실인데 와, 거기도 있어?
여기가 이제 봐봐.
아, 여기 딱 일본 스타일로 이렇게 변기를 어, 그냥 깨끗하게 잘 돼 있네.
그럼 딱 뒤 돌으면 이렇게.
이런 거 다 하나씩 깨끗하게 잘 돼 있고 제일 좋은 건 욕조가 야외에 있어.
아육조.
<laughs> 샤워하면서 밖에 볼 수 있겠다. 와, 야외 욕조 대박이다 진짜.
아, 여기가 이제요.
여기에 이렇게 쉴 수 있는 소파베드, 쉴 수 있는 소파베드도 있고, 그리고 이 수영장은 무료로 쓸 수 있대.
어, 엄마. 수영장이 딱 보여.
이거는 우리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워터파크야. 바로 이렇게 놀 수 있는 수영장 앞에는 광활한 바다가 펼쳐져 있어요.
엄마 저기 화산.
저희는 나가기도 귀찮기도 하고 배달도 음식도 그렇게까지 선호하지 않아서 일단 이 호텔에 있는 식당으로 가려고 합니다. 우리가 갈 곳은 더 블루라는 식당인데 <laughs> 너 진짜 웃겨.
엄마 나도 찍어줘.
지금 찍혀. <laughs> 거기는 좀 다양하게 뭐 햄버거도 있고 그리고 베트남 음식도 있고 좀 선택할 수 있는 종류가 많다 그래서 거기를 가려고 합니다.
오, 빼가? 어, 여기 있네, 있네.
그럼 가볼게요. 고고. 너 진짜 그러고 갈 거야 근데 유나에?
어.
너 진짜 그러고 밥 먹을 거야?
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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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저희는 여기 더 블루라는 레스토랑에 갈 거예요. 핫뚜다, 핫뚜. 핫뚜. 약간 결혼식장 같은 느낌이 들긴 한데 그래도 <laughs> 네, 진짜 유나인 진짜.
먹어.
저는 이제 베트남에 왔는데 베트남 음식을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어가지고 베트남 음식을 시켜봐야겠어.
이거 먹어. 이거 뭐냐?
Fresh spring roll을 시키고 이거 퍼보를 주문해보려고 해요. 퍼보 아니면 미꽝? 이거 사실 잘 몰라가지고 다낭 스타일이니까 엄마 미꽝. 나는 미꽝이 왔고요. 샐러드랑 같이 먹는 거래요. 스프링 롤. 이거 넣어서 먹으라고. 되게 따뜻한 국수였어요. 막 이런 느낌입니다. 귀여워, 망고 스무디.
내가 먼저 먹어.
그녀에게 비프버거가 왔습니다. 이틀 연속으로 햄버거를 먹는 윤초아.
에, 이게 나야.
베트남 와서 햄버거라니. 제 미꽝을 더 잘 먹는 그녀입니다. <laughs> 엄마 미꽝이야.
<laughs> 맛있겠다. 나 조개 짱 좋아하잖아.
조개를 분수쇼 한다. 볼까? 와, 예쁘다.
딱히 살 거는 없어서 클렌징 하나 사려고 합니다. 맥주가 몇 개 있긴 한데 이건 좀 탐나네요. 맛있어 보일 것 같아요. 팔천 원 정도 합니다. 이런, 이런 것들도 간단하게 있고 베트남 아이스크림 먹어보고 싶었는데 붕어싸만코랑 메로나 이런 것들이에요. 다 약간 우리나라 것들. 과자도 많진 않은데 좀 다 베트남 게 아니라 이제 일본 제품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특별히 메리트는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안 먹어본 걸로 먹어.
이거 뭘까? 이거 뭘까?
이런 건 다 우리나라에서 사 먹을 수 있는 거잖아. 여행 와서도 열심히 공부하는 둘째. 이겨내요. 전 책을 읽고 있고요. 첫째도 저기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조식 먹으러 왔어요. 조식은 종류가 꽤 많은 것 같아요. 애들이 좋아하는 게 많은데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의 조식입니다. 짬뽕으로 가져왔어요. 웨스턴과 코리안 <laughs> 합작품. 두 번째 접시. 이제 먹을 게 별로 없어요. 이런 것들만 먹고.
아, 대체 봐.
해트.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비록 제가 있는 곳은 이렇게 비루하지만 아이들은 여기서 놀고 있습니다. 아마 쟤네들은 어제보다 지금이 더 신날 거예요. 지금 저렇게 <laughs> 미끄럼틀 타고 지금 신나가지고 저렇게 놀고 있어요. 잡으러 간다. 너희들을 잡으러 간다. <laughs> 다낭의 햇빛은 장난 아닙니다. 엄청 더워요. 하고 이러고 가고 있습니다. 젖어있는 수영복 입는 게 너무 춥다면서 이러고 가고 있어요. 우리에겐 고추 참치 힘이 있어.
아, 왜? 일단은 이거 잠만 잠만 내가 나눠줄게.
알았어. 일단 개수 예민해요, 우리. 자, 입구 빨간 것 좀 보세요. 이 빨간 것 좀 보시라고요.
이거 하나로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그래, 친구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 봐봐요. 엄마 양보가 없어요.
양복.
알죠?
아이들은 강하게 키워야 됩니다. 성능 너무 좋습니다. 보글보글보글 최고예요. 여행 가시는 분들 이거 꼭 가져가세요. 여기에 라면도 보글보글 끓일 수 있고, 그리고 사실 식비 같은 것도 생각보다 부담되잖아요. 식비를 차라리 저녁에 맛있는 거랑 한 끼를 엄청 맛있는 거 먹는 거예요. 그리고 점심이나 간식은 이렇게 그냥 한국에서 가지고 온 것들로 먹으면 경제적으로 도움이 된답니다. 이거지.
뭔가 풍경 좋을 것 같아.
얼굴은 웬만하면 다 타버렸어요. 잘 버텼는데.
음.
디너를 먹으려고 합니다. 디너.
김치탕 있어.
디너에 가격은 좀 있습니다만 오늘 하루 종일 한 게 없으니 먹으러 갈게요.
김치.
오, 여기는 분위기가 약간 Japanese 스타일.
분위기는 꽤나 좋아서 분수쇼를 보면서 먹을 수 있어요. 소스랑 뭐 야채 뭐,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소스도 있고요.
이렇게 넣으면.
야채랑
맞아, 싫어.
이게 김치찌개 소스니까 여기다 끓여 먹으면 될 거야. 고기가 세 종류가 나왔고요. 그리고 해산물이 엄청 많습니다.
싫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하면 이게 익는데 햄처럼 이렇게 나왔습니다.
찐득해.
베트남에서의 마지막 조식입니다. 반미 만들어 왔고요. 이건 그 맛있는 크로와상. 이거는 알 수 없는 쌀국수. 다낭 와서 처음으로 화장을 합니다. 오늘은 이제 체크아웃을 할 거고요. 저희가 드디어 이제 이 호텔을 벗어나는 날입니다. 들어온 이후부터 한 번도 밖에를 안 나가고 호텔에서만. 이제 오늘은 체크아웃을 하고 옆에 있는 워터파크에 갔다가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사지를 받고 그리고 공항으로 가려고 해요. 원래는 여기서 그냥 택시 타고 공항으로 바로 가려고 했는데 요즘에는 마사지 샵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저희 호텔로 픽업도 와주고요. 관련돼 있는 그런 업체의 할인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더 좋은 거는 공항까지 sending까지 해준다는 거. 그럼 일단 택시비 두 번 긋고요. 그 제가 원래는 애들이 힘들어할까봐 오늘 저녁에 좀 저렴한 호텔을 하나 예약했었어요. 거기서 좀 쉬다가 아홉 시쯤 공항 가면 되겠다 싶었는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게 여기서 놀다가 마사지 두 시간 받고 한 아홉 시 됐을 때 바로 공항으로 가면 그냥 비행기 탈 수 있는 시간이 되더라고요. 오랜만에 진짜 아무 생각 안 하고 푹 쉰 것 같아요. 뭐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압박도 없었고요. 낮에 하루 종일 낮잠 잔 적도 있어요. <laughs> 세 시쯤 자가지고 여덟 시에 일어났나? 근데 아인이는 이번에 막 어디 안 다녀 계속 호텔에서 쉬기만 했는데 <laughs> 괜찮았어? 이게 더 좋대요, 애들은. 어디 다니는 게 싫대요. 워터파크로 가겠습니다. 꼭, 꼭! 떠나기 전에는 상점 드래그스토어에서 구경하기. 귀여운 쿠로미가 있네. <laughs> 좋아하는 거 다르네, 둘이?
아, 나는 지금
엄마는 술잔에 사고 싶다. <clears throat> 티내지 말아야지. Thank you very much. 저희는 주말이라 주말 가격으로 해서 어른 하나, 어린이 드렸습니다.
아, 라면 먹으니까 딱 먹고 싶다.
이게 진짜 재밌습니다. 이거 진짜 스릴 만점. 이것도 재밌고요. 우리가 한 여섯 번, 일곱, 한 일곱 번은 탄 하이퍼 슬라이드. 이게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밖에 나가긴 좀 뭐해가지고 떡볶이랑 저희는 우동을 주문했습니다. 우동은 좀 짠데 괜찮고 엄마는 캘리포니아 롤 시켰어. 떡볶이는 간장 맛입니다. 제가 주문한 건 캘리포니아 롤입니다. 야채가 다 쳤어요. 언니 진짜 하나도 안 먹어볼 거야?
아주 신나게 하고 있죠. 안 되지? 안 될 것 같은데 그건? 야! <laughs> 그럴까? 우린 여기서 쉬기로 했습니다. 여긴 이렇게 밖에 온천을 보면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사 층에 있어요. 여기서 나가기 전에 코코넛 커피를 시켰습니다. 베트남 와서 처음으로 먹는 코코넛 커피.
왜냐면 한 번도 안 나갔기 때문.
<laughs> 보통 다낭 오면 콩커피 한 번씩 가시는데 저희는 콩커피도 안 갔습니다.
<laughs> 대충.
<laughs> 어, 그리고 이것도 맛있어. 콩커피 저리 가란데 이거? 이거는 딸기 소다.
딸기 맛이, 딸기 맛이 안 나는데?
안 나? 딸기 스트로베리 소다라고 했잖아.
딸기를 넣은 거여서 그런가?
진짜 건강한 맛이다. <laughs> 진짜 건강한 맛이다. 아니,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볼까? 아니, 오늘 되게 이쁘다.
언니도 한 조금만 먹어봐.
좀 이거 먹어도 좀 더? 고급진 아이스크림은 아닌데 시원한 느낌이 있어.
언니가 좀 한 입.
시원해.
물 좀 이쁘게 나오는 것 같다.
잘 버텼는데 마지막은 다 탔어요.
<laughs>
까매졌어요. 얘도 얼굴 지금 다 탔어요. 벗겨지고 있어요. <laughs> 얘도 여기 벗겨지고 있어요, 지금. 여기는 키즈 카페도 있습니다. 이거 다 무료로 쓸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시간이 조금 짜투리 시간 남으면 그냥 애들 여기다가 좀 놀게 해주면. 다낭 라운지에 들어와서 이렇게 라면을 먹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와서 라면을 먹다니 이곳이 행복입니다. 후후후후후.